네, 주님께서 그 거짓 선지자들에 관해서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 열매로 어, 그 거짓 선지자들과 또 참 어, 선지자를 어, 구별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요. 바로 그 좋은 열매를 맺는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 생명을 얻고 열매 맺는 그 사람을 사실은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있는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래서 아버지께서 너희를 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그 붙여놓은 그 속, 그 나무에 속하게 한 그, 어, 가지는 바로 예수님이 맺고자 하는 열매를 맺어서 그 열매가 바로 좋은 열매가 되는 거죠. 그 가지가 열매를 맺는 것은 자신의 선택이나 자신이 원하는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바로 예수라는 그 나무, 예수님의 속한 사람으로서 예수님이 맺고자 하시는 그 열매를 맺는 사람들을 바로 좋은 열매, 그것을 좋은 열매라고 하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어떤 그런 화려한 그런 어떤 열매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보는 그런 열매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맺는 열매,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매는 바로 예수를 통해서 예수의 생명을 힘입어서 어, 열매 맺는 것을 바로 그것을 좋은 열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좋은 열매, 나쁜 열매는 바로 그 예수에게서 나온 생명으로부터 맺어진 열매는 아니냐의 그 문제죠. 얼마나 화려하고, 어, 세상이 기대하는 어떤 그런 열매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도 바로 참 선지자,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 바로 예수님도 선지자잖아요. 왜요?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아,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사람, 그게 바로 선지자거든요. 선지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선지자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개념에서는 바로 선지자이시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그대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으니까 참 선지자란 말이에요. 그 이외에 다른 거짓 선지자들은 양의 옷을 입었지만 뭘 하냐면 노략질 한다는 거죠. 그 사람들로부터 빼앗고 그 생명을 빼앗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의 그, 어, 욕심대로, 자기들의 정욕대로, 어, 사람들을 속여서 자기들이 얻고자 하는 것을 얻는 것, 그것을 바로 거짓 선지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재미있는, 어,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십일 절에 보면 그런데 사람들이 주여 주여 한단 말이죠. 예수님을 어, 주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다 예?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죠. 예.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 다 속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니라. 그러니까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맺는, 열매 맺는 사람들이라고 그랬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는 게 뭐였죠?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그대로 우리에게 어, 가르쳐 주신 거죠. 그래서 그 아버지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은 바로 예수를 믿을 수밖에 없고 그 예수께 속해서 예수의 생명을 얻는데, 문제는 이십이 절에 이런 사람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선지자 노릇 한다는 건 뭐예요? 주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거죠. 저같이 주님의 말씀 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며 능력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권능도 행하, 행하였다는 거죠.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예. 그런데 이것을 이십사 절에 보면 주님께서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행함의 문제인가 행하지 않는 거의 문제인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물론 야고보서에, 야고보서에 보면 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개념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인지 아닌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보면 여기 앞에서 그 주여 주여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냥 믿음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아니었어요? 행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들. 말씀을 전하잖아요. 예수 믿으면서 말씀 한 번도 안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에 비교하면 이 사람들 정말 말씀 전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뭐예요? 귀신 쫓아냈다고요. 귀신 들린 사람들한테 가서 귀신 쫓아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 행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권능을 많이 행했대요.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어떤 주님의, 예수님의 이름을 써서 바로 능력까지 행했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본문의 말씀이 행하느냐 안 하느냐의 그 행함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이 행함으로 따지면 여기서 주여 주여 하면서, 그쵸? 어, 선지자 노릇, 말씀 가르친 사람, 그 다음에 귀신 내어 쫓은 사람, 그 다음에 병 고치고 능력 행한 사람, 이 사람들이야말로 진짜 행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주님은 이 사람들을 나는 너희들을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본문의 말씀은, 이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 행함에 행하지 않는 그 개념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 거기에 이게 초점이 가 있는 거예요. 잘못하면 어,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 같으니까, 그러면 그렇게 하면은 행함이 없으니까, 사람들이요, 이렇게 누가 이렇게 해석을 계속 해주면요, 계속 그렇게만 들어가지고 우리가 익숙해져가지고 당연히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세히 보면 그 말이 아니에요.
그 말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아느냐 모르느냐, 온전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지, 이게 행하고 행하지 않음의 문제가 절대 아닌 겁니다. 이게 그 개념으로 따지면 여기서 주여 주여 하면서 열심히 행한 사람들을, 이 사람들이 오히려 그쵸, 반석 위에 집 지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행한 거 안 한 거로 치면. 근데 이 사람들이 거기에 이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 사람들이 주님한테 변명을 하잖아요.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또 붙어요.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놓아 쫓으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주님이 뭐라고 해요? 거기다가 너네는 불법을 행한 자들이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그 할 때마다 그 주의 이름, 주의 이름, 주의 이름 다 붙은단 말이에요. 근데 왜 이 사람들이 불법을 행하는 사람이냐? 바로 주의 이름을 썼기 때문인 거죠. 물론 능력은 나타났어요. 능력이 안 나타났으면 말을 안 하는데 이 사람들이 능력이 나타났다는 거죠. 귀신을 내어 쫓고 권능을 행했단 말이에요. 기적을 배-, 행했다고요. 그 이름이 나타났다는 거죠. 그 이름을 써서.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 불법을 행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로 표현을 하면, 지금의 표현을 하면 남의 이름을 써서 써가지고 자기들이 원하는 걸 취하는 사람, 이게 뭐라 그럽니까 이거. 남의 이름 써서 그거 하는 것을 뭐라 그러죠? 남의 이름을, 아, 그 한국 이제 표현도 잘 생각이 안 나네. 그 명의도용을 한 거잖아요. 명의도용을 해가지고 지들이 그 본인의 뜻도 아닌 상관없는 짓을 하고 이, 남의 이름을 팔아먹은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이게 뭐예요? 너희가 불법을 행했다는 거죠. 바로 주님의 이름을 써서 자기들의 사회사욕을 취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걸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은 뭐라는 거예요? 난 니네들 모르겠다. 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 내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예. 그들이 그렇게 했지만, 주의 이름을 사용했지만 그들이 원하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어, 뜻하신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게 참 이게 우리 지금 시대에 그 그리스도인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정말 경고로 들어야 되는 말씀이에요. 예. 주님의 이름으로 어떤 경험을 하고 기도응답이 됐다고 해서 우리가 주님의 백성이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아실 수 있겠죠. 이거 예수님 당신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예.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주의 이름으로 구해서 뭘 받고, 예, 기도응답 되는 거는 그거는 뭐 치지도 않아요. 왜냐면 기도응답 받은 것보다 여기 나타난 사람들 하는 일이 훨씬 더 세잖아요. 선진하는 노릇, 주님의 말씀을 가르쳤다는 거잖아요. 예, 귀신 내쫓고, 아우 귀신 내쫓는 것도 힘들어요. 권능을 베푸고 그런 능력들이 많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더 경고가 뭐냐면 이, 이 사탄이, 이 사단의 권세가 사람들, 믿는 자들을 속이는데 바로 이런 것을 사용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똑같은 이 마태복음 말씀에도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냐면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그러니까 마지막 때, 제가 그랬죠. 마지막 때는 예수님이 오신 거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사이가 다 마지막 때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때는 무슨 지진이 많이 나고 어떤 게 있어서 마지막 때가 아니라 마지막 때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초림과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 그 사이를 다 마지막 때인 거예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백 년도 안 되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마지막 때예요. 뭐 이렇게 뭐 징조를 찾을 필요도 없어요. 우리는 이 백 년 안에서 살다가 죽기 때문에 이때가 마지막 때예요. 우리한테는 뭐, 뭐 이십이 세기냐 이십삼 세기냐 언제 뭐 누가 예언을 했냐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이 마지막인 거, 거고요. 우리가 언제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더군다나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때는 그런 모든 시기에는 어떤 게 일어났냐면 이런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는데 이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큰 표적과 기사를 했다고요. 그러니까 가짜가 아니라 눈에 보이는 능력이 진짜 나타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그 사람들이 능력을 행한다고요. 이 사탄의 권세도 이게 눈에 보이는 능력을 행한단 말이에요. 예. 뭐 다른 종교에도 이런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저기에도 어떤 초자연적인 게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니까 누가 힘이 더 세니? 이런 얘기를 하고 앉았어요. 진리냐 진리이지 않느냐의 문제지 그걸 가지고 어느 힘이 더 세냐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 힘 따라서 신앙생활 한다는 건가? 그런 거는 참 잘못된 거죠. 문제는 진리냐 진리가 아니냐의 진리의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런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믿는 자들 또한 넘어 미혹, 속이려고 그런다는 거죠. 그런 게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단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이단들 안에 어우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저한테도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거기 갔던데 병이 다 치유됐는데요. 아, 누가 안 고쳐졌대요. 고쳐진다고 놀랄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큰 표적과 기사들이 나타난다고, 거짓 선지자들한테도. 예, 여기서도 얘기하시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나타난다고. 귀신도 쫓는다고요. 기, 기독교에만 귀신을 쫓는 게 아니라 타 종교에서도 귀신 쫓는다고요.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리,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였느냐라는 게 문제죠. 예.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해서도 그런 일을 행한 자들도 주님이 모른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주님께 바로 속하여서 주님의 뜻을 행하느냐 안 하느냐에 그것에 바로 참 열매는 바로 거기서 나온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에 바로 그것을 열매라고 얘기하신 것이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어, 베드로가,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물었을 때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했을 때 바로 주님께서 그 고백 위에, 바로 그 고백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고백 위에 뭘 한다고요? 내 교회를 세우리라. 그렇죠? 음부의 권세, 사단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믿는 그 믿음 위에, 예, 서 있는 것을 바로 반석 위에 서 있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러다가 사도 베드로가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예수님한테 사탄 소리 들었잖아요. 예, 십자가로 가시겠다라고 하신 거를 그러, 절대 그럴 수 없다고 했을 때 오히려 그거와 백팔십 도 반대에 있는 그 꾸중을 들었지 않습니까? 예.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예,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는 거죠. 너의 생명을 위해서, 너의 이 땅의 생명을 위해서 나를 쓰려고 하는 것, 그것을 경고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자기 목숨을 위해서 사는 자는 잃을 것이고 그 목숨을 잃는 자는, 주를 위해서 잃는 자는 오히려 얻게 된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왜 거짓 이단에 사람들이 속냐면요, 그 이유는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거기서 해주니까 그것 때문에 그거 쫓아가거든요. 많은 경우에 물론 그런 거짓 그 이단들이 사람들을 어떤 강권에서 속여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요, 잘못된 그 진리를 가지고 있, 있거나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거기에 넘어가요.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게 이거거든요. 뭔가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준다 그러니까 어 그래? 그러면 내가 그, 그 집단에 속해야지. 그러니까 자기들의 욕심에 이끌려서 가서 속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그건 참 안타까운데 자기들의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그 올바른 진리를 쫓아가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원하는 소리를 듣고 싶어서 그 이단 집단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얘기해 주거든요. 예. 우리 교, 이 교회에 오면, 예? 어떤 부자 된다 그러고, 이 교회에 오면 병이 다 난다 그러고, 이 교회에 오면, 예? 천국에, 어? 들어간다 그러고, 언제 바로 들어갈 수 있다고, 뭐 이런 그 속임들이 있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때가 이르니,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뭘 두는 거예요? 자기가 소욕, 자기가 욕심이 있는데 그거 얘기해주는 사람들을, 그런 영적 지도자라는 사람들을 쫓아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얘기 들으면 좋잖아요. 예. 우리가 좋아하는 거 보면 자꾸 듣고 싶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노래. 예. 그런 거면 자꾸 들어가서 한 번이고 두 번이고 계속 듣고 싶잖아요. 마치 그런 것처럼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 소리 해주는 사람, 그거를 참 잘 뭐예요? 아, 내가 늘 이게 듣고 싶은 그 소리를 해주는 어떤 유명한 사람, 거기에 쫓아가는 거예요. 예. 그게 바로 우리가 어, 어저께 했던 것처럼 넓은 길이죠. 넓은 길. 세상 사람들이 가는 그 넓은 길로 들어가는 거예요. 좁은 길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은 좁은 길인데 그 길로 안 가려고 그러고, 그쵸? 자기들의 소욕을 만족시켜주는 그것을 얘기해주고 그것이 맞다라고 얘기하는 스승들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가지고 진리에서 떠나서 허탄한 이 땅의 소, 세, 허탄한 이야기 뭐예요? 이 세상에 잘 먹고 잘 사는 그 얘기로 해주는 대로 간다는 것이죠. 그것을 주님께서 어, 말씀한 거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좁은 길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믿음을, 주님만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바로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바로 그 반석 위에, 예, 베드로가 고백했던 주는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라, 주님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요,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다는 것을 믿는 우리가 바로 반석 위에 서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